2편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 찾았으면 아멘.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주님만 바라는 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 한 달 동안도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탄식이 일부 포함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더 깊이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뢰하는 믿음의 이유는 위기감 그런 것 때문이라고 오늘 우리는 알 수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 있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이 그에게서 나왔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절 이후에 5절부터 8절에 보면 이 말씀의 내용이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만 바랄 수밖에 없고 그 이유는 나의 소망이 그분으로부터 나오며 그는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이시기 때문에 내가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하는 그분이 나의 유일한 길임을 그가 확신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지난 11월 한 달 동안, 11월 11달 동안 살아오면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시고 요새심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도 우리가 늘 흔들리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그런 삶을 살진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의 힘이고 반석이고 피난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의 삶 속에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보면 1절에 바람이라고 하는 이 명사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이 바람입니다.
그런데 5절에 바라라고 하는 이 말은 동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생각이나 바람대로 어떤 일이나 상태가 이루어지거나 그렇게 되었으면 하고 생각으로 행동을 촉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고요? 행동으로 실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삶 속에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길 원합니다. 내 삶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삶이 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순탄한 길, 복된 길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은 하나님과 비교해서 가볍고 헛되고 거짓된 존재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이 자신의 권력이나 재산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권력이나 재물이 그들의 우애를, 우선순위를 또 먼저와 나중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헛되고 거짓되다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어떤 환난이 와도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62편 1절과 5절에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2편을 현대어 성경에 보니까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래서 62편을 현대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는 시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이 12월 한 달 우리가 특별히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강림절을 살아가는데 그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만 바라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날 동안 수많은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았잖아요. 때로는 사람을, 때로는 부모를, 때로는 자녀를, 때로는 내 형제와 내 이웃들을, 때로는 물질을, 때로는 내가 가진 권력이나 힘이나 위치를 의지하며 살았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한순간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의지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절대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절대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이리저리 흔들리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의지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서로 관계 속에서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지 완전히 우리의 삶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완전히 의지할 분은 누구예요? 오직 하나님이에요. 또 두 번째는요, 10절에 보면 포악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악은 뭐죠? 권력, 힘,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재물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재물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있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냐가 너무도 중요해요. 그래서 다윗은요, 나의 영원한 반석이 되시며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너무도 불확실하고 불투명하고 불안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특별히 요즘 아이들을 보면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면서 살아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때는 꿈이 많았어요. 그렇죠? 저 초등학교 때는 꿈이 많았어요. 저는 국민학교였습니다. <laughs> 국민학교였잖아요. 그죠? 여기 밑에 친구들은 그게 뭐야 이럴 수 있는데 국민학교, 지금 초등학교인데요. 그때는 꿈이 많았어요. 그래서 꿈을 쓰라고 하면 지금 뭐 꿈이 없어서 쓰지도 못하고 뭐 있으면 하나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꿈이 많았어요. 뭣도 되고 싶고 뭣도 되고 싶고 뭣도 되고 싶고 뭣도 되고 싶은 사람이 되게 많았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안 그래요? 많았어요. 근데 선생님이 늘 이랬어요. 야, 그러면 위인전을 많이 읽어야 된다. 그래서 위인전을 많이 읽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 같이 돼야 된다고. 근데 우리는 그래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꿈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꿈을 찾아야 되고 희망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따라가는 시대를 따라가고 환경을 따라가고 그렇게 따라서 형편대로 따라가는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끌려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얘들아, 끌려다니면서 살아라. 네 친구에게 끌려다니고 돈에 끌려다니고 명예에 끌려다니고 상황에 끌려다니고 그렇게 끌려다니면서 살아라. 한 번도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끌고 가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은 창세기 1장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죠? 얘들아, 다스려라. 그 얘기는 뭐예요? 끌고 가라는 거예요. 끌고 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뭐 하냐면 끌려가길 원해요. 끌려가려고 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끌려가지 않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환경과 형편을 뛰어넘는 은혜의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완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영원토록 우리에게 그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12월 한 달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희망과 꿈을 갖는 그분이 나의 힘이시요 능력이시요 구원이시요 반석이요 요새가 되시는 그런 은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 기도할 때 이렇게 나오셔서 알죠? 제가 가르쳐 드려야 되나요? 제가 한번 할게요. <laughs> 제가 보니까요, 가끔 앉으라고 하니까 제가 무릎 꿇는 게 조금 힘들게 한데 푹 앉아요. 푹 앉으면 기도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아셨죠? 반무릎 꿇는 거예요. 하고 이렇게 하시면 늘 기도하는 사람도 또 기도 받는 분도 아주 편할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나오셔서 이렇게 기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상하잖아요? <laughs> 자, 우리 같이 앉아 계신 분들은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나오셔서 한 분씩 12월 축복의 기도를 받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그래요. 세상의 환경과 형편은 다 흔들려요. 그거는 영원히 의지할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게 하옵소서. 특별히 12월 한 달 우리 안에, 아니 우리 인생 속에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람으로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인 그분, 흔들리지 않는 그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고 나오셔서 기도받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창밖에 땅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시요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는 말미암아 상황이나 환경에 흔들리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같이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같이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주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 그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 세상이 갈수록 불투명하고 불확실하고 불안한 시대에 또 환경이 상황이 그렇게 가고 있지만 우리는 그 환경과 형편에 따라 끌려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환경도 형편도 상황도 우리는 다스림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환경과 형편을 뛰어넘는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환경과 형편을 뛰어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완전하신 하나님, 오직 그 영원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